안녕하십니까. 모토스타 거제점입니다. 자, 오늘은 PCX rear 캐리어를 탈거하는 영상을 찍을 건데요. <clears throat> 여기가 잘 부러진다고 그러셔가지고, 자, 어떻게 하면은 탈거를 잘 하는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에 있는 피스, 드라이브 피스를 두 개를 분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헤라를 넣을 건데요. 헤라를 넣기 전에, 자, 헤라를 넣기 전에 헤라가 닿을 수 있는 부위에 마스킹을 할 겁니다. 새 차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킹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마스킹을 해주고, 여기 보시면은 CLR 201, 자, CLR 201 헤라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쪽에 깊숙이 넣은 다음에 툭 툭 밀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툭 하면은 툭 떨어져요. 그리고 얘를 들었을 때 살짝만 들고, 부서질 정도가 아니고 살짝만 이렇게 들고, 여기 홈에다가 헤라를 한 번씩 툭툭 하면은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바로 이렇게 떨어져요. 그리고 보시면은, 자, 뒤쪽, 자, 안 부러졌죠. 자, 그 다음에 요 피스를, 여기 있는 피스를 풀기 위해서 얘를 탈거를 하는 거거든요. 자, 저도, 자, 피스를 탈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여기 앞을 당겨 가지고 이렇게 벗기시면은 구멍이 이렇게 나오죠. 여기다가 슬라이드 짐대나 이제 top box 밑에 다이를 설치를 하는 거고요. 자, 헤라를 넣었으니까 얘를 떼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많이 하다 보면은 요령이 생겨 가지고 안 부셔 먹고도 잘 됩니다. 이렇게 툭 넣으면은 들어가요.
이렇게 하면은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뒤쪽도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피스 이쪽에 잠그시고 이렇게 잠그시면은 끝나는 겁니다. 네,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PCX rear 캐리어, 스포일러 커버, 레일 커버라 그러죠. 레일 커버를 이렇게 장착을 해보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